오늘은 여기가 역대급 역대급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파라스파 나눔!
나도.
김철이가 준비한 골드 핫스팟. 어?
뭐야?
어, 잠깐만요. 합성에 들어가 버렸네요.
<laughs> 자, 여러분 일단 저희 기지 보시면 뭔가 좀 많이 달라졌죠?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부계정이 다 옮겨놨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러분 이층.
아, 예. 지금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이 핫스팟이랑 이 핫스팟, 이 핫스, 이 핫 가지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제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좋아요를
내가 가질래. 내가 내 나한테 줘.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이, 야, 너 나가, 너 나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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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나가, 나가. 아!
어, 여기서 싸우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나눔할 것은 이겁니다.
뱀파이어 카푸치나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현재 얻을 수 없고요. 갑자기 끝나버렸다. 자, 여러분 현재 보시면은 자, 여러분,
이거는 한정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랑 마지막 대망의
대망의
요, 요 뼈다귀 드래곤을 뿌리겠습니다.
뼈다귀 드래곤.
야, 여러분 저는 일단은 나눔을 자, 여러분 저는 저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분께 댓글에, 댓글에 이 하고 싶은 거 적어주신 추첨을, 추첨, 분께 추첨을 통해 이, 이, 이 brainrot를 드리겠습니다.
잠깐! 아직 이 몸이 잠깐! 아직 나도 남아있다고.
아,
난 이 세미니를 나눔하겠다. 곡곡곡곡곡.
어, 세민이도 나눔한답니다.
와, 대박!
자, 일단은 이것들은 다 한 분, 한 분을 통해 드리는 게 아닌 네 명을 통,
가지고 싶은 분들은 없겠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이거를 총, 이거를 총 네. 자, 여러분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께 이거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댓글에 자기가 갖고 싶은 brainrot이랑 할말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이 세 개의 brainrot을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만요. 자, 저는 세미니까지 더해서 단 네 분에게 드릴 겁니다. 한, 네, 한 명한테 다 드리면은 이제 받는 사람들도 섭섭할 거잖아요. 그러니 이 네 명에게 이 한 개씩을 주겠습니다.
예, 그렇죠.
자, 파다스팟을 일단은 갑시다.
자, 지금 첫 번째 이벤트는 냄비 핫스팟을 뿌릴 거고요. 이 핫스팟. 두 번째, 뱀파이어 이거 발레리나를 뿌릴, 뿌릴 거고요. 마지막 이거 뼈다귀 드래곤을 뿌릴 겁니다. 핫스팟, 핫스팟을 이벤트 당첨자를 뽑히면 뱀파이어 발레리나를 뿌리고 하는
나 겹살이 현질했어?
나 현질했다 왜?
겹살이가 세민이까지 뿌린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저는 어차피 나중에 쓸모 없어지면 캔디라 쿠카라차 사특성까지 나중에 한번 뿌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눌러줘!
안 눌러주면은 장난입니다. 예.
안 눌러주면 솔직히 항공살이 차가워서 소리 지를 거예요.
여러분 장난인 거 알죠? 여러분 이제 영상 영상 잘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까빠.
아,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피자 역대급 이벤트 영상 잘 보셨죠?
예, 일단은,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일 대일, 일 대일 들어오세요. 일 대일, 일 대일.
아직 아무것도 아무것도 팔, 나눔이 되지 않았답니다. 여러분 빨리 구독, 좋아요 누르고 빨리 카스팝 받아가세요. 이거는 하시죠? 아이, 교차로 저 싫은데요.
아!
아,
이지!
어, 어.
아 지금 야 저기 현실무기 금지입니다.
왜?
야, 다이, 다이! 현질 무기랑 보라색 무기 사용 금지, 보라색 무기랑 현질 무기 사용 금지.
안 해.
아,
나 전기톱 들었다.
어디 한번 해봐? 야, 나 쓰나 장인이거든, 거의?
아, 아.
나도 쓰나요?
오, 야, 잠깐, 이거.
겹살이 채팅방들은 왜 이렇게 다
여러분, 내가 나중에 겨, 겹살이 채팅방도 만들 거거든요. 한번 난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림. <laughs> 아, 시끄럽다.
부럽다.
야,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그거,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현질 무기랑 보라색 무기 사용 가능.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꿀꿀꿀꿀.
야, 지금, 지금 그냥 이 판 지면 내가 허용할게.
저는 저는 아니 목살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저는 사, 아니, 야!
목살이는
나이 공개 금지! 나이 공개 금지! 나이 공개 금지하라고!
안경사는 초등학교
나이 공개 금지하라고! 나이 공개 금지하라고! 나이 공개 안 된다고! 나이 공개 안 된다고! 나이 공개 하지 말라고!
그냥 힌트만 주자. 이게, 이게 제일 어려워.
이미 공개를 해버렸다.
이 부분 편집하죠, 겹살아. 이 부분은 캡컷으로 자르면 돼요.
야, 영상각이야, 영상각!
캡컷!
오케이.
영상각이야!
캡컷으로 잘라야 돼, 무조건.
야, 현질 무기 사용한 거 가능한 거 알지? 이제 보라색 무기랑.
영상각이야, 이놈들아. 아니! 저기요!
사용, 금, 아까 사용 가능하다고 했잖니?
뭐 하시는 거죠?
일로 와봐. 어디 한번 와봐.
뭐 하시는 거죠? 저랑, 지금 저랑 싸우겠단 말입니까?
어디 갔어? 아, 들어.
아, 나 진짜 넓은 데 싫다고.
와! <laughs> 아. 야, 야, 현질무기 그냥 내가 너무 양아치였다. 현질무기 그냥 금지할게. 미안.
응, 마지막 라운드에서 현질로 경기.
오케이. 야, 잠깐만. 야, 구급상자는 사용 가능. 구급, 구상 사용 가능. 구상.
아! 오! 아! 겹살이 현질무기 들었다.
뭔 소리야?
아, 겹살이 현질무기야.
아, 써라. 아, 그러니까.
이것들이 단체를 뭐라 하네? 개웃겨서 도티나음. 이것들 단체를 뭐하는 짓이야?
뛰어, 뛰어. 경기 금지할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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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사를 아까 너, 아까 태권도에서 네 현피 뜨자 했지? 너가 한 사실을 알, 알거나! 잠깐, 뛰어, 뛰어, 에너지 없어. 나 삼, 팔십이야, 망했어.
아!
어.
아, 구상 없어?
이해하죠?
구상 들어야겠다.
맞아, 나 넓으면 너무 싫다고.
구상 들어도 돼?
음.
왜? 우와, 아니! 아, 혼자 너무 그런데 나 좀 쓰게 해줘. 포로로. 포로로야. 포로로야.
노는 게
네, 좋아.
빨리 보여라.
역대급 모여라.
어?
아니, 겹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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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질 주면 죽여버림.
아니, 현질 진짜.
진짜 현질 에바다.
뭐야, 이거.
아, 진짜 겹살아. 잘하다.
맞아.
왜 그러십니까?
현질 해보셨.
야, 방금 못 보고 소리 났어. 방금 누가 못 보고 쓰는 소리 났어. 여러분들 소리 나시죠? 소리 나시죠? 에이? 야, 구상 받았다.
아, 겹살아 진짜 잘하다. 근데 겹살이가 질걸? 야, 피 많이 깎아놨어, 겹살이. 겹살이 지가 졌는데, 티베깅을.
현질무기 금지라고.
나 흑화했어. 지도 현질무기 쓰네 이거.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니 지도 현질무기 쓰네.
계속 나.
니노.
야, 정산아, 쟤. 쟤 지금 체력 삼십육이야. 한 대만! 딱 한 대만 때려, 딱 한 대만! 아!
아니, 아니, what the heck? 아니, 이거 왜 안 하냐고!
어, 어!
야, 이제 진짜 현질 무기 금지. 오케이. 아, 진짜 현질 무기 금지라고 했잖아. 아, 친구야?
<laughs> 얘 현질무기 쓰죠?
야, 현질 무기 그만 써라.
오, 진짜.
여러분, 현질 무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밖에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 그래서 지금 한경살이 지금
Sigma, Sigma boy.
갑자기 시그마 보이를 실현하고 있는 겹살입니다.
<laughs>
현질 무기 금지입니다, 여러분.
탈진해야죠.
아주 양심 있게 합시다, 여러분.
탈진해야지.
아, 양심 있게 하자고!
어쩌라고, 오빠도 양심이 있는 거야. 얘 지금 복분화했다고. 역할 입장이. 아, 네, 아. 어디까지 못 들어, 내 아, 이겨봐. 정가라. 정가라, 이겨.
여기 감히?
정가라, 이겨.
오케이, 잘했어. 뭐지?
이겨.
I see you, do you know? 와! 와! Sigma boy. 오, 내가 이겼어, 칭.
겹살이가 이겼어.
도망쳐!
에이! 아.
<laughs>
현질무기 금지입니다, 여러분. 현질무기 있으면 격살이 최강입니다.
누가 그딴 법칙을 정했어?
여러분 실수로 영악탄 들었어.
누가 그딴 법칙을 만들었지? 내가 만들었나?
아, 진짜. 야, 현질무기 좀 그만 쓰라고. 격살이야!
야, 이 모종만, 모종싸 도망쳐. 아, 뭐야, 저 연막탄. 아, 뭐야, 안 보이잖아.
야, 격살 피해, 이거.
아무, 어, 뭐야.
야, 딱 거기 있어, 딱 거기 있어, 뭐. 뭐?
얘들아! 나의 존재 자체를 인지한 건 아니겠지?
예?
여러분, 여러분, 양아치 짓으로 이긴 겹살이의 짓을 승리, 겹봐!
이렇다.
빠라바라바라바라바.
방가루, 방가루.